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성무선악설이 옳지 않냐. 성론에는 인간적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성무선악하면 생명적 가치, 생명의 실상에 초점을 맞춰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자연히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성선으로, 예, 저는 이 차적으로 성선을 놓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몸을 가져버리냐 그러면 다른 것들은 이게 겸이나 삼품이나 이런 것들은 몸을 가진 측면으로 하면 거기에 소속될 수 있습니다. 왜 그런 다른 것들이 나왔을까? 바로 인간성을 강조하거나 생명을 강조하거나 몸을 강조했을 때 그런 다양한 성론들이 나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이 생명의 실상에 있어서 태중도 빼버리고 태중까지 가능케 한 이 생명, 보이지 않는 생명을 배제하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나와서부터 생명으로 했을 때는 성무선악이나 성가선악으로 가요. 몸뚱아리 위주로 봤을 때 이 성론을 상정을 안 해요. 근데 몸 나오기 이전에 이것을 상정하면 반드시 선천적으로 뭐가 있다는 것을 상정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보는 관점의 차이입니다. 성이 곧 나를 보는 관점이니까요. 왜 이걸 인정하고 인정하지 않았는가? 태어나기 이전의 세계를 인정하면 선천적으로 뭐가 있다. 태중을 인정하지 않으면 눈에 보이는 것만 하니까 이때부터 작용하거든요. 그러면 후천적인 것이다. 성론은 습득물이다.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지금 이건 제 개인적인 아닙니다. 왜 가장 다양한 성론들이 나오는가? 도대체 그 근거가 뭘까? 생각하다가 지금까지 생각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장단점은 이제 그렇게 이제 해본 거고요. 인간을 선과 악으로 구별했을 때 너무나 큰 죄악을 저지릅니다. 그게 없다고 해도 문제지만, 그래서 그런 걸 떠난 그것이 진정한 성이지 않는가. 선의 이름으로 얼마나 많은 죄악을 자행합니까? 이것이 인간의 본성이 소리요, 하느님의 소리라 해가지고 그런 성론은 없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 때문에 본질적으로 있는 그것까지 없애버리면 안 되거든요. 지금 많은 학자들이 이렇게 인간이 잘못 인식하고 하는 그놈을 가지고 본래적인 것까지 없다고 해버리는 그런 우까지 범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우는 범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그 무선악의 측면을 어떤 측면으로 받아들이냐면, 그 언어로 하냐 그러면 이 말을 좋아합니다. 이것도 이제 언어의 폐단이 있긴 있습니다만은, 선은 떨구고 악으로 지향해라. 왜? 우리가 본래 선한 존재이니까. 이게 일반적인 이제 동양 철학의 기본적인 선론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냐 그러면 내 행위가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그리고 늘 선이냐 악이냐 판단작용을 해야 됩니다. 근데 그 판단작용이 정확히 날 때도 있지만 정확히 안 날 때도 있어요. 그러면서 나는 내가 제대로 인식했다고 하거든요. 그러면 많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말을 좋아합니다. 선도 생각지 말고 악도 생각지 마라. 그냥 거기에서 이것은 선악으로 규정할 수 없는데 굳이 규정하자면 선이거든요. 진선, 참된 선, 상대적 선악이 아니라 여기로 그냥 이걸로 해버려라. 예, 제가 생각하는 성에는 선악이 없다는 것은 이런 측면에 입니다. 예, 가치가 없어서는 안 되지만 가치가 너무 강조됐을 때는 아, 이렇게 그 답답한 그물망이 없습니다. 종교전쟁이 이거, 이거거든요. 제일 숭고한 선을 가지고 그 무시무시한 전쟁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 마귀 사냥도 전부 다 이거거든요. 선악을 나눠버리면 그래요. 근데 이 측면으로 하냐 그러면 종교 전쟁도 설령 그 종교가 나쁘더라도 마녀가 나쁘더라도 죽이지는 않습니다. 죽일 수가 없어요. 여기에서 어떻게 죽입니까? 근데 여기에서는 죽일 수 있어요. 예, 절대 이건 죽일 수가 없어요. 뭔 일이 있어도 못 죽입니다. 저기서는. 근데 역사는 가해요. 악은 제거해야 되니까. 근데 동양에서는 바로 생명, 그 원리와 작용이 인간에 들어있다. 그게 성입니다. 근데 그것을 인간적인 가치로 했을 때는 선이라는 거죠. 그게 성선론입니다. 근데 인물성 동이론으로 다시 내려오면, 그렇다면 나와 이런 존재는 그 성이 같을까 다를까?
같다, 다르다, 같으면서 다르다, 이런 세 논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것은 이제 내가 예, 주체적으로 결정을 내려야 될 문제입니다. 근데 내가 주체적으로 결정을 내리고 또 사회적으로 이런 성론이 자리 잡거나 이런 성론이 자리 잡거나 했을 때는 개인적 삶과 사회적 삶이 굉장히 다릅니다. 어떤 속론이 그 기본적인 성론을 차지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요. 배타적 성론이 자리 잡아버리면 반드시 제거하게 됩니다. 근데 포용적인 성론이 하냐 그러면 그것을 품어 안아가지고 변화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성의 근본에는 생명이 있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인간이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생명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그 인간다움, 어떻게 생명을 인간답게 실현할 것인가. 인간다운 성론은 두 번째로 와야 된다. 근데 일반적인 성론은 인간이 먼저죠. 성론이 나중에. 그러니까 인간적인 성론은 다른 존재들과에서 구별되는 그 인간다움이 뭔가, 그 측면에 강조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그게 오히려 우리를 자유케 하고 다른 여타 존재들과 구별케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옥죄고 불편하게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입장입니다. 저는 성선을 부정한다는 게 아니라. 도올 선생이 그때 그 성은 정해진 게 아니라 그 관계 속에서 형성된다 했잖아요.
변화해간다.
예, 변화해 간다. 근데 아까 전에 말한 대로 이런 측면인 거예요. 선천성을 인정하지 않고 후천성을 더 강조한 거예요. 이거 선천성이라는 것은 이렇게 딱 정해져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변해져 있다는 거니까 이 후천성을 더 강조한 겁니다. 선천과 후천이 연계된 성론도 아까 있다고 그랬었죠. 그 중에서 이분은 이쪽을 더 강조한 거예요. 근데 이것이 동양 성론에 없는 게 아니라 있습니다. 이게 주역에 있거든요. 어떻게 나오냐면 이름 일양지 돈이 계지자 선야요 성지자 성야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이것을 가지고 그 문헌의 근거로 들 수 있어요. 한 번 음하고 한 번 양하는 것이 도이다. 그 도를 계속하는 것은 선이다.
그 선을 이루는 것을 성이라 한다. 이런 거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선천적으로 성론이 있다고 해석했을 때 먼저 해보겠습니다. 이름 일양하는 것은 생명의 도이다. 그것을 계속하는 것이 바로 진정한 선이다. 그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성이라고 한다. 모든 존재들한테 태어나면 들어있는 것, 완성된 것, 그것을 바로 성이라고 말한다. 선천성이에요. 그래서 성선입니다. 선천적으로 우리는 우주의 진리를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존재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생명으로 보는 게 바로 이걸 취한 거예요. 이 측면을.
그러면 아까 진선 말씀하신 게 결국 성선 거죠?
인간 측면을 안 취하고. 예. 그렇죠. 예. 근데 그건 인간적 가치가 아니라 생명적 가치로. 제 근거는 여기입니다. 주역 이 계사서 여기. 근데 도올 선생처럼 할 수 있는 게 여기에 이 성론을 이렇게 놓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름 일양주의도, 계지자 선, 성지자 성. 이름 일양을 계속하는 것이 성이다. 아니 선이다. 그것을 완성한 것이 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 일양에서 존재가 형성됐습니다. 이름 일양으로 해서 존재가 형성됐어요. 그것을 계속하는 것이 선이에요. 그 선을 내가 사태 사태마다 늘 성취하는 것이 성이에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됩니까? 자연히 선천이 아니라 후천이죠. 이걸 취한 거예요. 근데 주역의 성론은 유감스럽게 전자예요. 주역 전체를 관통했을 때. 근데 기철학적 측면을 강조하냐 그러면 이런 후자의 성론을 읽을 수 있고, 이 대표자가 그 이전에도 많이 있기는 있었는데 바로 누구냐면 청나라의 왕부지입니다. 그래서 왕부지는 바로 날마다 날마다 낳고 날마다 이룬다. 일생 일성 이런 용어는 이제 안 썼습니다만은 이것이 날마다 새롭게 태어나고 날마다 이루어져요. 도올이 그렇지 한 거예요.
음.
근데 아까 처음 말했던 그 뒤에 두 번 것을 취한 겁니다. 근데 동양의 성론 입장에 봤을 때는 조금 유감스러운 거예요.
음.
예. 이런 것을 말을 해주고, 예, 후천적으로 이런 걸 설명해주면 괜찮은데 그러지 않고, 예, 곧바로 이렇게 들어가 버리면 동양의 성론 입장으로 봤을 때는 협소해요.
그런 건 아니고 자기는 이쪽, 이쪽을, 예, 예, 예.
근데 왕부지의 그 기론적 성론이 저거 있어요. 그분이 왕부지의 주역으로 그 박사를 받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취택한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분도 기를 강조하는 측면입니다. 이걸 갔는데 저는 취하지 않는 입장이었는데 이런 근거 때문에 이런 설명은 가하다. 예, 그런 입장입니다. 아직까지는.
저 선, 저기서 말한 선, 선은요, 어, 우리가 인간에서 선, 그러니까 그건 인간적, 그러니까 인의예지 행하는 그런 선은 아닌 거죠.
예. 인간적 선이 아니에요. 예. 근데 인간으로 오면 그 인의예지가 이제 선의 덕목으로는 되긴 해요. 근데 생명적 차원, 우주적 차원이에요.
그럼 저거, 저거는 뭐, 그 어떻게 받아들, 그러니까 좋은, 그러니까 이름 일양,
음. 예. 그러니까 우리는 대부분 지금까지 인간적 차원에서만 논의를 하거든요.
음.
근데 저런 데 가냐 그러면 인간을 벗어나서 생명 우주적 차원에서 논해요. 그 안에서 우리 인간이에요.
그, 그 계속 이렇게 변화하고 이름 일양 하, 하지 않을 수 없지 않나요, 선이라도?
음. 예, 그렇죠.
근데 그걸 계속하는 건 선이라고 계속 안 하, 아, 계속하지 않, 그러니까 그것이 멈춰버리면 생명 자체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갑니다. 한번 내가 구체적으로 그럼 인간으로 내려와서 해볼게요. 일, 음, 일, 양. 그걸 도라고 그랬거든요. 예, 생명의 실상이다. 생명의 실상은 이름 일양으로 구현된다. 두 가지로 해석이 돼요, 이게. 근데 이것을 생으로 했을 때 이건 사고 이건 생이에요.
음,
한 번 죽고 한 번 사는 것을 도라고 그런다. 그렇다면 그게 실상이라면 한 번 죽이고 한 번 살리는 것도 도의 실상이에요. 근데 인간적인 가치에서 죽이는 것은 선으로 자리매김할 수 없어요.
음,
근데 우주에서는
음,
우주에서 선이지.
음, 음.
선이요. 그 차이가 커요. 그래서 인간적 선과 우주적 선이 엄청 달라요. 그렇지만 실제 성선론에서는 우주적 선과 인간적 선이 같아요. 동양의 성론은. 주역적 성론은. 그러니까 저는 우주적 선과 인간적 선을 같이 보려는 입장이고, 일반적으로는 인간적 선 위주로 많이 봐요, 성론은. 그러면 당연히 이론으로 가버리죠. 이쪽으로 하면 당연히 동론이 체가 되고 유가 다르니까 이론이 용으로 자리 잡게 됩니다.
이게 주역이 그래서 동양의 최대 경전이라는 게 이런 것 때문에 그래. 똑같은 성론인데 전혀 판이 다르잖아요. 이게 판이 달라요. 천 측면에 설명할 수도 있고 인 측면에서 천, 설명할 수도 있고 후천 측면에서도 이놈을 가지고 다 성론을 설명할 수 있거든요. 이름이랑 주이더니 계지자선하여 성지성해라. 인자는 견지의 의지인하고 인한자는 그걸 보고서 인이라고 성을 인이라고 규정을 하고 지자는 견지의 위지지하며 지혜로운 이는 저것을 보고서 지혜롭단 말이에요. 자기 관점으로 말한다는 거예요. 실제 성은 거의 아닌데 백성은 일용이 부지라. 백성은 날마다 쓰면서 그걸 모른다. 시고로 군자지도 선이라. 이 때문에 군자의 도가 듭니다. 대단한 겁니다, 이거. 근데 이런 문장 이해가 어려워요. 근데 이, 이게 핵심 문구 중 하나예요. 성리학이 바로 이런 거거든요. 천인을 같이 잡아가지고. 참 대단한 문장이에요. 계사전에 나왔는데요. 이게 제가 이제 저것 때문에 아주 고민을 엄청 했거든요. 저놈 옷을 어떻게 요리를 해야 쓸란가. 처음에 도저히 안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하고 저렇게 보니까 조금 더 수월하더라고요. 아직까지 저도 진행형입니다. 지금까지는 이런 식으로 저것을 예, 하고 있, 있습니다. 지금까지는요. 그리고 또 철학서에서 나온 성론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 그 안에 예, 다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들어오지 않는 것일지라도 조금 변형되기 때문에 충분히 예, 어떤 관점이고 장단점은 뭐다 아마 생각하시면 어렵지 않게 아마 파악이 될 겁니다.
맹자가 주장하는 성선설의 그, 그거를 좀 이해를 하기 위해서 하늘, 하늘이 성, 성은 하늘에서 부여받은 거죠.
그렇죠. 예. 그게 천명주의 성이거든요.
부여받은 거니까, 예, 이게 천명, 예, 하늘에서 부여, 예, 하늘에서, 하늘은 궁극적으로 선하니까, 하늘에서 부여받은 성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선이다, 성선이다.
예. 그게 천인 합일이에요, 벌써. 천인 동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게 선이에요. 예, 예.
그게 우리한테 들어있으니까, 천, 천, 천인, 천인 합일이니까,
그렇죠. 예. 근데 맹자는, 그렇죠. 맹자는 뭐가 있냐면, 근데 동, 우리만 그러지 동물은 아니라는 거잖아요.
음, 인물선 동이론.
그게. 그렇죠. 이론으로 가버리잖아요.
왜 그걸 취택했을까 굳이. 이제 그걸 읽는 거죠. 맹자가 옳다 그러다가 아니라 이런 큰 성론의 범주 속에 놓고서 이제 맹자가 그럼 이 범론에 맹, 에, 맹자도 하나의 성론으로 들어올 뿐이에요. 맹자 성론이 전체가 아니라 맹자 이런 측면으로 보면 맹자도 하나의 성론이에요. 부분이에요. 근데 왜 이런 전체 성론에서 맹자는 이 성론을 취했을까? 이렇게 이제 접근하기 가능합니다.
그 장, 작년 다산 선생님 그 중용 그 해설하는 책에서요.
음.
성은
가선악, 가선악 그쪽으로 나와요. 다산은.
그래요. 성은 마음의 기호.
예, 기호로 나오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선천적인 것이 아니라 이쪽으로 이제 되어 있는 거죠.
음,
성선이 아닌데 우리가 마음이 좋아하는데 이렇게 가냐 그러면 그것이 습당하다. 이게 이제 성지자 성이거든요. 그것도. 근데 기본적으로 그 밑에 다산이 예, 성기호설이라고 했지만 이쪽이 같은가요? 나중에 첫 번째와 두 번째 했을 때 그 두 번째지만 기본적으로 다산한테 깔려있는 것은 이 첫 번째 이것이 깔려있는 상태에서 두 번째로 성기호설을 썼다는 게 달라요. 도올 왕부지도 그걸 전제한 상태에서 이걸 쓴 거예요. 날마다 이루어진다는 게. 근데 그것을 설명하고서 그 말을 하는 것과 그 말을 안 하고서 그냥 이렇게 해버리면 완전히 다릅니다.
예.
그러니까 다산 선생님은 그 지금 말씀하신 주역의 그것을 지금 말씀하신 이 부분을 그걸로 해서 선천적으로 인정을 하고 음,
그게 예, 선천적으로 이런 것을 인정한 상태에서 성기호설을 쓴 거예요.
음,
다산 선생은 성선론이 아니라고 그러거든요.
음.
타고난 것이 선한 것이 아니라 성이라는 것은 기호다. 내 마음이 좋아하고 즐기는 것, 그것이 바로 성으로 화한다, 이런 입장이거든요. 근데 이 기호는 좋을 수도 있고 굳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다산 선생님도 기본적으로 그 기호는 나쁜 것보다는 좋은 측면으로 그 밑바닥에 자리 잡고 있어요. 생명의 그것은 제대로 좋아하고 취할 수 있는 그게 딱 전제되어 있는 상태예요.
저는 그 문장 다음에 맹자의 성선, 이 맹자가 이래서 성은 선하다라고 말한 것이다 이렇게 나왔길래 다산 선생님도 그럼 맹자의 성선설을 받아들이는 건가 막 그런 잘 이해를 못했어요.
예, 조금 달라요. 예.
네, 그렇군요.
여기에서는 확실히 그것이 선하다고 있고 선천적인 것이고, 기호설은 선천이 아니라 기호로 해서 획득된 거니까 습득된 거니까 후천이잖아요. 근데 백지설처럼 선천이 배제된 것이 아니라 선악을 벗어난 그 무엇으로서 제대로 기호가 나올 수 있는 그 백그라운드가 있는 기호설이에요. 근데 그걸 모르고 그냥 기호설하면 백, 로, 존 로크의 백지설하고 똑같은 거예요. 근데 달라요. 다산은.
그럼 선생님이 아까 마- 취하신다는 입장하고 별 비슷하게
비슷하기는 한데 저는 그래도 인간적으로 보면 선론이에요. 기호설이 아니에요. 저는.
인간하게 봤을 때는
예, 선, 선론이지 기호설 아니에요. 저는. 경향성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경향성이 아닙니다. 이게 경험적인 측면, 실천적 측면이 다산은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저는 다산의 성론을 안 좋아하는 입장이에요. 성은 있다. 저는 그 측면이거든요. 이 다산은 기호니까 저는 있다는 측면입니다. 미세한 차이들이 있긴 한데 이게 맞죠.
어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저는 그 성론 때문에 다산